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존귀했던 것들은 사라지고 기근과 고통의 예루살렘을 애통해하는 예레미야. 예레미야애가 4장 1절부터 10절 말씀. 아, 슬프다. 금이 광택을 잃고 순금이 변했으며 성전의 돌들이 거리에 흩어졌구나. 시온의 젊은이들이 순금처럼 소중하더니 이제는 흔한 질그릇처럼 되고 말았네. 여우도 제 새끼에게 젖을 먹이는데 내 백성은 잔인하여 사막의 타조 같구나. 젖먹이가 목이 말라 그 혀가 입천장에 붙고 아이들이 먹을 것을 구걸하나 주는 자가 없구나. 맛있는 것만 먹던 자가 이제는 거리에서 처량한 신세가 되었고 좋은 옷만 입고 자라던 자가 이제는 잿더미에 누웠네. 전에 소돔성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않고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 내 백성의 죄가 그 소돔 사람들의 죄보다 크구나. 전에는 귀족들의 몸이 눈보다 더 깨끗하고 우유보다 더 희며 그 혈색이 산호보다 붉고 그 외모가 청옥 같았다. 그러나 지금은 그 얼굴이 술보다 검고 그 가죽이 뼈에 붙어 막대기같이 되었으니 아무도 그들을 길거리에서 알아볼 수 없게 되었네. 칼날에 죽는 자가 굶어서 죽는 자보다 나은 것은 농산물이 부족하여 먹을 것이 없으므로 그들이 점점 시들어 죽어가기 때문이다. 내 백성이 멸망할 때 인자한 어머니가 자기 손으로 자식을 삶아 먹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동일한 은혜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성전의 돌들이 흩어지고 시온의 젊은이들이 질그릇처럼 되었고 굶주림에 허덕이는 아이들과 소돔보다 더 큰 죄를 지은 백성들과 청옥 같던 귀족들은 알아볼 수 없게 되었고 굶주림에 시들어가는 백성들, 예레미야는 죄로 인해 존귀했던 모든 것이 사라지고 굶주림과 고통과 기근으로 황폐해진 예루살렘을 애통해합니다. 말씀을 통해 죄가 삶에 귀하고 소중한 것을 빼앗아 삶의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죄로 인해 삶에 주어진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죄를 멀리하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사망의 속박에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